거지 같다 진심. 아, 토큰 안 나와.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야, 후크 터스크 유도라 한 번에 안 걸리네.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할게요. 뭐 그냥 묘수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한번 잘해봅시다. 실력적으로는 우리 팀이 진짜 말 그대로 점수도 그렇고 앞서는데 뭐 어쨌든.
아, 골등 선언문에 마이에브까지 철여덟 수심의 조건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뭐 이렇게 나오냐.
완성됐다.
아니야, 이거 하자.
빛이 희미해져.
이렇게 해보자. 고민을 좀, 이거는 up을 해도 괜찮고 저걸 해도 괜찮았는데 페어를 노려봅시다. 영능을 10분 활용해봅시다. 어차피 사기쳐야 되는 메타라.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형님 유종 의미 거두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up하자. 이렇게 잠가놔서 up해도 될 때 좀 맞자. 아, 돈에 감사합니다. 집중하느라고. 얘! 좋아. 나이스. 이거밖에 없지? 잤나?
잘하셨어요.
빛이 희미해져도
다음 턴 환카 맞추면 5턴을 할 수 있거든? 안 돼, 안 돼. 늦어서 사야 돼. 욕심 부리지 마. 막판이야. 내 하고 싶은 대로 해. 영능 한번 넘기자. 아, 3렙업 했네. 다들 그냥 사기치려고 꽉 모았네. 아.
소질이 있으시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우린 싸운다.
에오가가 2버프 봐서 성장이긴 한데 사자도 참 센데 이건 에오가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되게 빠른 타이밍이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잠그자. 이 정도면 좋아요. 이러면 이긴 것 같아.
소질이 있으시군요.
안전하게 하자.
이거 한 칸 맞춰지는 거 아니야? 97%. 세게 가는 게 좋았다. 여기 좀 세게 왔네. 그리고 다들 대회여서 엄청 안정적으로 한다고. 그래서 초반에 잘 풀렸을 때 때려놓는 것도 중요해. 나중에는 어차피 뭐 초반도 중요하지만 체력 관리도 중요하지만 사기쳐서 트럭 몰면 되니까 그거 트럭 갖춰지기 몰기 전에 트럭 없을 때
와, 적금 수심 미쳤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건 레벨 해야죠. 요거 하나 팔까? 팔고 reroll해서 영능 찾아놓자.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요런 거 말고 한 번 더 돌릴 수 있죠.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요거나 요것도 좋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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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중에 하나거든. 맹독전사냐 집행자냐 청소부냐인데 지금은 집행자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집행자 있을 때 첨보에 걸면은 버프 받던데. 적금 메타 돈도 많고. 오케이, 늦었어 없죠? 그냥 내가 센 걸로 가. 오케이, 그거 가져가. 얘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이거 있으니까. 아이, 글로 들어가고. 잠깐만, 이거 지는 싸움 가는 느낌인데? 좋아, 이러면 킹승부? 아, 졌네. 야, 이것도 참. 그래, 체력 40이니까 질만한 세금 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좀 아쉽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돈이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0.5%? 뭐야, 왜? 아, 다릴쇼. 아, 그치. 아, 멀록벤이면 다릴 할만하지. 토큰 안 나오는 거 말고는. 잠깐. 아, 얘가 잠깐만, 이거 설마, 설마 포인트! 아, 그렇지. 8, 11.
딜 좀 더 줄일 수 있어. 많이 맞았네, RDU. 좀 집중력 흐트러진 것 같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사고 여기다 이거 걸어놔 그냥. 남들 못 사게. 일단 이거 팔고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르거스
내 방패는 아르거스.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팔아버리자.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자리 없어 임마.
날개여 영원하라.
7.2%. 확실히 요새 메타는 사기 안 치면 못 이기는 메타야 그냥. 아, 씨. 경험 진짜 개똥 같다. 씨. 아, 천보 먹기. 나이스. 그래도 무슨 5.4. 아, 너무 잘 싸웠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뭐야, 골드린데 두 장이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용도 괜찮은데? 기계 팔아버리고 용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이거랑 이거 팔고 용으로 가도 될 것 같거든? 천보가 어차피 두 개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 와, 앵무새? 이거 용덱 하다가 앵무새 나오면 앵무린 가도 되거든?
행운의 여신은 내
이것도 좋고 지금 어떻게 할지 선택을 해야 돼. 근데 골드린 두 장 잠궈놓은 거는 그냥 상대에 저거 한다고 하고 저는 앵무새 안 갈게요. 아니야. 이거 리븐도 없고 상대 그냥 못 가게 한다고 잠궈놓고 전 이거 살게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앵무가 맞았나?
마지막 의무는 내 몫이.
같은 팀이야? 아, 그래? 냅두면, 아, 근데 이거 내가 얘 죽일 것 같은데? 냅두면 얘 이걸로 잘 끌 것 같긴 하거든? 이거 압살. 무승부가 제일 이쁜 그림인데 26.9%로. 아, 죽었다.
아, 맞췄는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니, 뭐 상관없어. 뭐 자꾸 봐달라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앵무린? 진짜? 아니야, 늦었어. 리븐까지 갖고 가서 얘가 지금 용족, 야수, 악마, 야수 혼합인데 요거를 파는 게 장기적으로 센데 지금 이거 팔면 내가 약해지니까 1등 하기 위해서는 요거 팔아야 될 듯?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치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당장은 약해지는데 이거 쓰면은 내가 이제 앞으로 서서히 세지니까 0%. 그럼 아까 이거 볼발이 있었어도 못 이기는 거였죠? 지금 이렇게 질 거면 볼발이 있어도 못 이기는 거야. 아, 이 악살이 또 발동을 한다. 아, 뭐야, 효고는 돌았나봐. 그렇지, 그래, 잘 잡았다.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이러면은 일단 칼라레이로 뽑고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야, 이거 진짜, 씨. 아, 이거 지금 엿다 쓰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거 쓰고 이득 보고 이럴 각이 없어. 그냥 돌려 찾아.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지금은 요거 하나 넣으면 괜찮을 것 같거든. 기승전 돈메타. 아, 이거 질 수도 있네. 와, 엄청 잘 키웠네, 반사 로봇을. 오케이, 이거 첨보 살았어. 아, 저거 깨졌네. 얘 첨보, 이게 첨보 깨진 다음에 이 황금의 효과가 얘 찍어버리면 이겨. 그런 일 없어. 안 죽었다.
아이고, 깨지네. 여기, 여기. 이러면 고잉메리오에서 나오는 거에 따라, 으르렁니는, 뻐드렁니는 좋은데? 안 되네요. 10딜. 더미 만나나요?
그렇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레버 갑시다, 이건. 나디나 나왔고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야, 전함이 나오긴 나왔다.
하! 팔씨름 한번 해보겠어?
영능을 또? 여기, 여기. 이번엔 여기. 돈이 필요 없어. 51% 할만해. 아, 안 죽는다고? 진짜 웃기지 마. 죽여줘. 아, 진짜 웃기지 마. 선 넘지 마. 아, 미쳤나봐, 진짜. 에? 와, 진짜 미쳤나봐. 용 다 뒤지고 발동하는 거 봐. 진짜 개 같은 거 봐. 와, 이걸 내가 왜 아, 진짜. 아, 거지 같다, 진심. 와, 이건 진짜. 아, 더럽다, 더러워.